안녕하세요, Ludio입니다. 이번에 오로라라는 챔프가 나오던데 이건 진짜로 이 사람들 진짜 작정하고 만들었네요. 이런 거 진짜 누가 좋아한다고. 참, 취향 특이하네 진짜로. 일단 꼬리부터 지어볼까요? 이게 얼마만이야. 엄청 오랜만에 바꾸기 컨텐츠네요. 귀도 떼줄 건데 모자에 이런 질감도 표현돼 있네요. 물론 저는 족밥이라 이런 거 못합니다. 모자 디테일 좀 살려주고 이 사일 사슬 같은 건 뭐죠? 소 귀에 있는 번호표 뭐 그런 건가? 이제 슬슬 그거 할 때가 됐죠? 벗겨볼까요? 죄송합니다. 사실 안경 벗기기였습니다. 예전부터 안경을 벗기니까 제가 안경을 싫어하는 줄 아는 분들이 많던데 사실 안경 안 싫어합니다. 저도 분량을 뽑아야 해서 어쩔 수 없는 거랄까. 안경 없는 게 더 이쁜 게 아닙니다. 안경을 지우니까 주근깨도 지워지는데 그냥 주근깨도 지워버리죠. 주근깨 살리기 귀찮긴 해요. 그나저나 진짜 얼마만에 나오는 예쁜 인간형 역해인가 싶네요. 개인적으로 저는 제리 이후로는 마음에 드는 역해가 없더군요. 근데 이번 건 펄이야? 오히려 좋아. 입술도 조금 다물게 해볼까요? 생각보다 별로네. 원래대로 돌리고 lol 캐릭터 중에 눈이 저희 쪽을 쳐다보는 게 있고 아닌 게 있는데 저는 쳐다보고 있는 것도 좋더라고요. 씹덕이라 그런가. 마지막으로 마무리해주면 오로라 사람 만들기 끝입니다. 이 버전도 나쁘지는 않네요. 정말 간만에 해보고 싶은 예쁜 챔프가 나와서 기대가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